아, 아무튼 이거 훈장님 덕분에 아, 컨닝 페이퍼도 얻게 되고 아주 좋네 좋네 좋네. 어. 아, 아무튼 이게 할 일이 참 많은디 일단은 할 일들 정리를 좀 해봐야겠다. 아잉 진짜 에잉 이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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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잉 이방 이방 이방. 자, 암자, 노동력, 징발인원 총 십오 명 확인 완료. 아잉 됐네 됐네 됐네. 아, 뭐 이거 이게 사또가 이렇게 해야 될 일이 많아. 어? 아니 사또는 그냥 두루두루 우리 마을 백성들이 평안한지 순찰도 좀 다니고, 어? 주막에서 막걸리나 한잔하고 약간 좀 요런 맛이 있어야지. 이게 뭐 할 일이 너무 많네, 너무 많아. 어? 아, 정말 이거 이방 녀석이 없으니 완전 고생이야 고생. 뭐 어찌저찌 오늘 할 일은 끝냈으니 어서 집으로 좀 가볼까. 집에 가서 우리 또 마누라랑 밥 좀 먹고 놀다가 잠이나 자야겠다. 엠. 아이고 일어나기 힘드네 이거. 에잉, 넌 가야겠다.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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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 아이고. 아, 오랜만에 또 머리 썼더니 이거 머리도 아프고 이거. 아이고. 아, 그렇지. 아, 근데 이거 내일 세금 걷으러 가야 되는데 이거 일단은 내일 세금 걷으러 가기 전에 우리 훈장님이 주신 정리표를 좀 봐둬야겠다. 응. 계속 봐야 돼 계속. 사각형, 삼각형, 평행사변형, 사다리꼴. 아유, 됐다 됐다. 아, 나. 아이 부인! 아이 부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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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인.
어, 오셨어요?
어이구 왔어 왔어 왔어. 자, 사각형이 가로 곱하기 세로, 사각형이 가로 곱하기 세로, 가로 곱하기 세로, 가로 곱하기 세로.
아니 저 양반이 얼굴도 못생겨가지고 이제 키까지 먹었나? 나으리!
어, 음, 아, 음, 사각형이 가로 곱하기 세로, 삼각형은 가로 곱하기 세로 나누기 이, 가로 곱하기 세로.
밥은 안 드실 거예요? 밥은 안 먹어요? 밥은? 아니 뭘 그리 보면서 들어오시는 거예요? 제 말도 무시하고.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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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인 부인.
뭘 보자고?
아이, 아이 부인 미안하오 미안하오. 아, 내가 이게 공부를 하고 있어가지고 부인이 뭐라고 하는지 소리를 못 들었구먼. 음.
뭐, 뭐요? 공부요? 저 양반이 죽을 때가 다 됐나?
응, 응, 응.
건강 상태를 체크해봐야.
뭐, 뭐라고? 음.
응? 아, 아무 말도 안 했는데요?
어, 부인 지금 뭐라 했어? 어?
아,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어? 뭐 그렇소? 음, 아무튼 나는 마저 공부를 할 테니 이제 그만 나가주시오.
응.
빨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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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가라 나가라.
이 양반이 진짜 저 이제는 저를 쫓아내는 거예요?
어?
아이 부인!
나가라고. 어? 각방 쓰기를 쓰면서. 아, 정말 직사각형은 가로 곱하기 세로, 삼각형은 밑변 곱하기, 아, 밑변 밑
공부한다더니 벌써 잠이 들더니 저 양반이 뭐 그렇지. 어휴.
내가 살겠나?
아이, 삼각형은 밑변 곱하기 높, 음, 높이 나누 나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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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부인이 일찍 일어나셨구려.
여보, 이제 일어나세. 어메, 이게 무슨 일이래?
음.
응? 웬일로 안 깨워도 일어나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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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게 이 방도 없겠다.
깜짝 놀랐네.
이제 내가 세금을 걷어야 되는데, 아이, 복습은 해놔야지 이거. 아유, 정말. <laughs> 사각형은 아, 음.
음, 뭔가 이상한데?
어이?
정말 어디 아픈 거 아니에요?
아프긴, 어? 괜찮아, 괜찮아. 오랜만에 이거 공부하려니까 이게 나름, 에이, 쉬운 일이 아니네. 아무튼 난 이만 일하러 가보겠소. 어? 아, 밥은 저기 옆 동네 주막에서 파는, 어? 컵라면이나 먹어야겠다. 어?
뭐, 뭐요?
응?
뭐 옆 동네 주막?
음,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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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무튼 뭐 밥은 먹지 않겠소. 어? 아이고, 늦었구먼. 나 빨리 가보겠어. 간다, 마누라. 어, 간다, 간다, 간다.
나으리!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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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오늘 아침에 삼십 년 묵은 닭을 구워 만든 닭백숙인데 드시고 가.
어? 어? 아, 뭐 삼십 년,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늦었어, 늦었어.
드시고 가.
아, 늦었다고, 늦었다고. 안 먹어, 안 먹어. 나 간다.
아이, 예.
어? 뭐 그놈의 이렇게, 이렇게 자꾸 삼십 년씩 묵혀? 아, <clears throat> 어디 보자.
어휴.
이곳이 첫 번째 집인가?
아, 사또나으리 오셨습니까? 어, 그런데 오늘은 어째 이방이 아니라 직접 어떻게, 어,
음, 음, 아니 뭐 별일은 아니고 이 방은 휴가를 갔소. 어?
아,
그래서 이 마음 넓은 내가 백성들을 한 번씩 만나볼 겸 겸사겸사 왔구려.
어, 사또.
어? 아이, 그보다 이 표를 최신할 때가 된 것 같아. 오늘은 직접 밭의 넓이를 다시 측정하도록 하겠소.
아, 예, 사또 이쪽으로 오시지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자, 여기가 저희 밭입니다.
자, 어, 여기 바지, 아이고, 이게 잘 키웠구먼, 이 친구. 어, 성실해, 성실해.
예, 예. 아, 요즘 풍년입니다, 풍년.
아, 야, 이거 물길도 잘 내놨고 그냥 그렇구먼. 아무튼 딱 보아하니 이게 직사각형이구먼. 음, 직사각형이면 가로 곱하기 세로니까 일단은 가로가 쓱, 어, 열세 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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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세로가 어, 열한 칸이구먼, 열한 칸. 음, 그렇구먼, 그렇구먼.
오, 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렇다면 십삼 곱하기 십일을 하면 어, 백삼십?
십일을 하면?
백삼십?
예? 백, 백삼십이요?
어, 백, 아닌가?
아니, 사또, 제 땅은 그렇게 작지 않습니다.
어? 어, 어,
어, 또한, 어, 예전에 이방님이 설명해주신 넓이와는 다른 듯하옵니다.
어. 어? 잠깐만, 십삼, 십삼 곱하기 십일.
아, 어, 어.
아, <laughs> 아이, 장난이요, 장난, 장난.
아, 아하, 아하, 농담도.
<laughs> 아, 아니, 이게 사또가 장난 좀 칠 수 있지, 이 친구가.
<laughs> 아, 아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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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를 그렇게 정색을 하면서 말하나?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어? 이 친구가 이거, 어? 다시, 어, 십삼 곱하기 십일 하면은, 어, 띡띡띡띡, 음, 백, 백, 아, 백사십삼이구먼, 백사십삼.
어, 어, 예, 예.
어, 그래, 그래, 그래. 그렇다면 당신의 세금은 볕단 열네 묶음이요.
열네 묶음이요?
음, 그치, 그치.
어, 어.
응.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응.
자, 여기 있습니다.
사기 치는 거 아니겠지? 내가 확인해 볼 거야.
아닙니다, 아닙니다. 열네 개.
자, 하나, 둘, 셋, 넷. 어, 볕단 한 번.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맞구먼, 맞구먼, 맞구먼. 음. 아, 그러면은 난 이만 다음 집으로 가보겠소.
세금은 내야죠. 아, 예, 그러면 편안히 가십시오.
어. 아, 그래, 그래, 그래. 앞으로도 열심히 키우고.
예, 예.
음.
예, 알겠습니다, 사또.
아유, 근데 자네 이거 머리 색깔은 이거 언제 바꿀 건가 이거? 머리가 이거 왜 이래 이거?
아, 이거, 이거
어? 조선시대. 에이.
저희 어머니가 물려주신 소중한 자산입니다.
에이, 가겠소.
아, 예, 안녕하십시오.
어, 그, 자, 보, 듣, 듣자니 자네가 축구를 좋아한다는데.
아, 지금 축구를 <laughs> 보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어. <laughs> 지금 축구를 보러 가야 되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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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알겠다, 알겠다. 가겠네.
예, 예, 예. 예, 안녕히 계십시오.
어, 재밌게 보시오. 아, 다음 집은 또 여긴가? 아, 이 집은 더 크구먼. 음, 여보시오, 여보시오, 여보시오.
어 어 어 어 어 아니 사또 나으리, 아 아이고 오셨습니까?
음.
나으리가 어쩐 일로 이런 누추한 곳에.
아니, 오늘은 내가 어, 이 밭을 직접 보고 조세를 징수하러 왔소. 밭을 좀 보여주시오.
아 예.
음,
아 예예 사또 나으리. 바로 보여드려야지요. 그시 그시.
그러지, 그러지. 응.
이리로 오시죠.
오케이, 오케이. 아유, 야, 여기는 밭이 이거 두 개구먼. 음, 어, 어디 한번 볼까?
예예.
일단은 좀 위에서 봐야 되니까. 어, 자, 여기 잠깐 지붕 좀 빌리겠소.
아 예예.
어, 영차, 영차. 아유, 올라왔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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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경, 전망이 아주 좋구먼. 자, 일단 보아하니, 음, 삼각형. 그 요거는 뭐야? 음, 오케이. 어, 삼각형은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인게. 어, 아, 좀 가까이 가서 봐야겠구먼. 음. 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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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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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어 어. 아 예예예.
어, 오케이. 자, 밑변이 하나, 둘, 서이, 너희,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긴가? 여기가, 아, 여기가, 여기가 밑변이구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열 개, 열 개, 열 개. 자, 밑변은 십. 그리고 높이가 하나, 둘, 아, 이십이구먼, 이십. 그러면은 밑변 곱하기 높이 십 곱하기 이십은 이백. 그리고 나누기 일을 하면, 아니, 백이구먼, 백. 저 일로, 일로 오쇼, 일로 오쇼.
아 예예예 사또.
어, 아무튼 이 논의 크기가 백이요, 백. 그러면은, 음, 세금은 곡식 열 묶음이요.
예예.
일단 요 논, 어,
아. 여 여기 있사옵니다.
열 묶음, 열 묶음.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열 묶음. 좋아, 좋아, 좋아. 자, 그럼 다음은, 음, 아, 이 밭은 이게 딱 보아하니 이게 평행사변형인 것 같은데, 이 평행사변형은 이게 어떻게 구하는 거였지? 이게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음, 아, 좀 공식을 다시 한번 봐야겠다. 에, 아, 이게 왜 이렇게 자꾸 이게 뒤가 구리지? 음, 자, 음, 아? 사평행, 사변형은 밑변 곱하기 높이. 아, 그렇구먼, 그렇구먼. 아, 이, 이 공식이었구먼, 이 공식이었구먼. 음. 아니, 아무것도 아니요. 아무튼 뭐, 어, 내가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소. 가로가 이제, 하나, 둘, 셋, 아, 십칠. 높이가, 높이가 팔이니까 십칠 곱하기 팔은 어, 팔, 칠에 오십육, 백삼십육. 백삼십육이면 백삼십육. 어?
어, 사, 사또 나으리 왜 이렇게 오래 계산을?
어, 어. 아, 이게 시끄럽소, 시끄럽소. 어? 아무튼 이 넓이는 백삼십육이구먼. 어? 이 밭에 해당하는 조세는 열네 묶음이요.
어, 이방님은 열세 묶음만 받으셨는데.
응. 아, 아니, 아니, 아니야. 아무튼 어서 내놓으시오, 내놓으시오. 어? 사또 말을 들어야지. 어디 이방, 어, 이방, 그 이방 얘기 꺼내지도 마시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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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사또 죄송합니다.
어? 어?
여기 있사옵니다.
열받네, 열받네. 어? 자꾸 이방, 이방 거리면은, 어? 자, 아무튼 뭐 나는 이만 가보겠소. 어.
아, 예, 예. 안녕히 가십시오.
어, 그래, 그래, 그래. 논 잘 기르고. 어, 간다.
네.
안녕.
네, 사또.
밥, 어, 밥 잘 챙겨 먹고.
아, 예, 사또.
어. 어, 뭐 먹을 거 없으면 그 머리에 부, 달려있는 거 그거 뜯어가지고 국이라도 끓여 먹든가. 어.
아, 아, 알겠습니다, 사또.
어. 어, 가겠어.
네, 들어가, 들어가 보십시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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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어.
아, 이거 기분은 한 열 군데 들린 것 같은데 이제야 세 번째 집이네, 이거. 아, 이거 이방 녀석 때문에 이거. 아이, 진짜 집에 가고 싶어, 이거. 아이, 흑유, 흑유.
아이고, 사또님!
흑유, 흑유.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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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laughs> 오랜만입니다.
어, 어.
아유, 그 어쩐 일이신지요?
어, 그래, 그래, 그래. 아, 이 조세를 좀 거두려고 왔소.
아, 또 그렇게 됐네요.
음, 음.
어, 이방은 어디 가시고 사또님이 오셨습니까?
어, 이방이 사정이 생겨서 말이오. 아무튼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일단 좀 밭이나 봐봅시다.
어, 어.
어, 여긴가?
예, 예. 아, 밭 보시려면 이쪽으로 오시- 오시죠.
어, 여기구먼. 일단은 좀 내가 좀 지붕을 올라가서 봐야겠는데? 어디서 보면 되지?
예, 저는 넝쿨 타기로 또 올라갑니다.
아, 여기, 아, 야, 이거 웬만하면 좀 사다리 좀 달지, 이거.
<laughs> 어, 예.
영세하구먼, 영세. 아, 밭은 되게 큰데, 잠깐만. 이 밭 모양이 이게 사다리꼴 마름모 아닌가, 이거? 사다리꼴과 마름모라. 음, 일단은 사다리꼴은 밑변 더하기 윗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 아, 복잡하네, 복잡하네. 자, 일단 내려가서 좀 봐야겠다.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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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내 다리는 백만 불짜리니까.
<laughs>
자, 자, 마름모 일단 계산을 좀 해봅시다. 음, 이 밭은, 자, 음, 아, 사다리꼴부터, 사다리꼴부터. 사다리꼴은 밑변 더하기 윗변이니까 밑변이, 밑변이 이게, 이게 이십, 이십. 윗변이 이게, 이게, 이게 밑변인가? 아무튼 십. 그러면은 십 더하기 이십은 삼십. 거기다가 이 높이가, 어, 높이가, 어, 십이구먼, 십. 그러면 곱하면은 이십 더하기 십 곱하기 십은 삼백. 거기다가 나누기 이를 해야 되니까 백오십이니까, 아유, 일로 오시오, 일로 오시오. 어.
아, 예, 예, 예.
자, 이 논에, 어, 세금은 열다섯 묶음이요.
아, 열다섯 묶음입니까? 아, 알겠습니다.
어, 그치, 그치, 그치. 열다섯 묶음 주면 돼요.
여기 있습니다, 사또.
어, 어, 열다섯 개 맞나? 맞겠지 뭐. 어, 알겠어. 그러면 일단 요것도 계산을 해보겠소. 거기 딱 기다리시오, 딱 기다리시오.
네.
내가 다 할 수 있거든, 계산. 어, 내가 수학 천재야, 수학 천재.
아, 야.
어.
<laughs>
자, 요거는 마름모 모양이니까 일단은 가로가 가로가 십육, 그리고 높이가 팔 정도 되니까 어허, 자, 어, 사다리꼴이 마름모가 한 대각선 다른 대각선 나누기 이지. 한 대각선이 어, 십육, 다른 대각선이 팔. 그럼 십육 곱하기 팔은 백이십팔. 거기에 나누기 이를 해야 되니까 음, 어, 육십사, 육십사. 여기는 여섯, 여섯 묶음만 주면 되겠네. 여섯 묶음. 음.
아, 여섯 묶음입니까? 알겠, 아.
그치, 그치, 그치. 확실해, 확실해. 어, 여섯 묶음, 여섯 묶음.
예, 여기 있습니다. 여섯 묶음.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여기 잘 지내고, 아무튼 세금도 잘 내고 아주 착한 백성이구먼.
<laughs> 아이, 살펴가십시오.
응. 그래, 그래. 어려운 일 있으면 언제든 말하고. 어, 언제든 열려 있다네.
예, 예.
어, 나 열, 열려 있는 남자, 열려 있는 남자.
예, 예.
알겠지?
<laughs> 예, 가십시오.
나 간다. 어, 수고, 수고, 수고. 어, 아이, 아이, 나가야지. 아, 이 집은 되게 크구먼 이거. 어, 여보시오, 여보시오. 아, 벌써 해가 졌네 이거.
아, 아, 어, 아, 늦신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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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시오, 계시오.
어? 자네 도티 아닌가?
아니, 어?
사또, 사또였어?
아, 야, 너 설마 태경이?
그래, 어, 내 친구.
야, 너 진짜 오랜만이다, 야.
어, 야, 몇 년 동안 보이지도 않더니, 와.
어? 음, 아이, 사또 시험 준비하느라고 이거. 음.
서당에서 공부 못해서 혼나기만 하던 애가 사또가 됐네. 아, 별일이야.
뭐라고? 아니구먼. 어, 무슨 말을 하는 거야? 이거 다른 애랑 착각한 거 아니야? 아이, 그나저나 이거, 어휴, 집이 이게 엄청 잘.
<laughs>
음, 아야, 음, 어, 그치, 그치.
뭐 조세 거두러 왔다고 했나?
조세 거들어 왔네. 어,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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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럽세.
뭐 이, 이쪽으로 오시게.
야, 이거 집이 와, 으리으리하네.
어,
우리 집보다 훨씬 큰데. 음, 어, 어, 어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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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여기네, 여기. 우리 여기가 우리 밭이라네.
어, 그, 그래.
<laughs> 밭 모양이 조금 이상하지?
어.
여기 위에서 딱 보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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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유, 아, 이거 대단, 대단한, 어, 야, <gasps> 야, 약간, 잠깐만,
에, 뭐 사또 정도면은 뭐 이 정도는 뭐 누워서 떠먹기겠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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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게, 어, 음, 잠깐, 이게 뭐지 이게?
안 그런가? <laughs>
이건 뭐 마름모도 아니고 이건 이거 뭐 기역자 같은 이건 또 뭐야 이건? 아니 이런 거는 배운 적이 없는데 이거? 아니 이거 이건 안 배웠는데 이거 어떡 어떻게 해야 되나? 어? 아, 아야 저 저 이북의 자네, 어?
자, 자네 왜 그러는 거야? 어, 어, 왜, 왜, 왜?
아, 아니 그러고 보니 내가 지금 갑자기 좀 급하게 해야 할 일이 좀 생각이 났네. 어?
에?
그래 내가 내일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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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일 다시 오도록 하겠네.
이, 뭐 이 늦은 시간에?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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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갑자기 또 일이 생겼네. 우리 마누라가 말이야. 이게 좀 시간만 조금만 늦어줘도 이렇게 바가지를 긁어. 내가 가봐야겠어.
에이?
뭔 말인지 알지? 어. 아무튼 뭐 내일 내가 충분한 여유를 갖고 좀 밀린 옛날 이야기도 해야, 해야 하고 뭐 그, 그, 그러지 않겠나?
설,
아, 에, 에.
설마 자네 이 정도 계산 못해서 그러는 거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어, 아니야 아니야. 아무튼 난 이만 가보도록 하겠네. 집에 가스불도 안 끄고 온 것 같아. 어, 확인을 좀 해봐야겠.
가스불?
아, 음, 아니야, 나 농담도 잘하는구먼. 어쨌든 내일 다시 오도록 하겠네.
어이, 어이, 어. 아니 무슨 소- 무슨 소리야 자네?
어, 나 가네, 가겠네.
어이,
안녕. 나 다음에 봐, 다음에. 좀 자, 나오지 마, 나오지 마, 나오지 마. 어, 힘들어, 힘들어, 나오지 마, 나오지 마.
뭐 이상한 이상한데?
아니, 아니, 아, 아니 이게 하마터면 이거 계산 못한 거 이거 들킬 뻔했네 이거. 아니 이거 어떻게 계산을 해야 되는 거야? 모양이 좀 이상한디. 아무튼 내일 훈장님께 다시 도움을 요청해야겠구먼. 아이, 가야겠다.
음.
아, 저 훈장님!
아, 아.
훈장님, 훈장님! 이거 훈장님, 훈장님, 훈장님!
음.
계시옵니까? 훈장, 훈장, 아니, 훈장님 왜 거기 그, 이불 침대에 파묻혀서 주무시네, 이분? 예, 훈장님! 훈장님! 훈장님, 훈장님!
에, 아, 아, 아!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봐, 일어나봐. 어? 지금 주무실, 지금 주무실 때가 아니야.
아이, 뭐예요? 아유.
어?
아, 지금 이 시간에 와서 또 무슨 일이십니까?
어? 아니, 이게 그게 말입니다. 아니, 그게, 아, 이게, 이게 말이 안 되는데. 아니, 그 첫 번째 밭은 막 사각형보다는 막 각이 많고 막, 어, 두 번째 밭, 밭은 막 그 기역처럼 생겨가지고, 아니, 뭐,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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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
에?
아무튼 이게 배우지 않은 것이 나왔단 말입니다. 어? 아니, 게다가 그, 어, 그 집이 옛날 친구네 집인데, 어, 이게 뭔 일이야, 이게.
에. 에, 에헴.
아무튼 이게, 아, 망신당할 뻔했단 말이요. 이거, 어, 친구 앞에서 망신당할 뻔했어. 흑유, 흑유. 흑유, 흑유, 흑유.
아이, 아이, 뭔 소리야.
어?
에헴, 여튼 잠 진정 좀 하시고, 아, 다시 한번 상황을 찬찬히 좀 알려주시지요.
알겠어, 알겠어. 아무튼 정리를 하자면, 이게 훈장님한테 배웠던 뭐, 어, 사다리꼴, 정사각형 이런 게 아니라 생전 처음 보는 모양의 밭이 있었다고.
<clears throat>
넓이를 구할 수가 없었다고.
에이, 저번엔 자기 수학 천재라고.
어, 음, 아, 내가 언제?
에, 엠, 알겠소. 그러면 지금 일단 그곳에 한번 가보도록 하지요.
아니, 아니, 지금은 안 돼. 지금은 안 돼. 아니, 지금은 안 돼.
에헤.
지금은 안 돼. 어? 이 창피하니까 우리 밭주인이 잠들고 나면, 어?
그. 하하하.
잠들고 나면 그때 같이 가도록 하시지요.
에잉.
알겠지, 알겠지? 에이. 아, 저 훈장, 훈장, 훈장.
에헴, 에헴.
어?
음.
이 집이, 이 집, 이 집. 어, 일단 이 허리를 좀 숙여, 허리를 숙여.
에헴, 이 집이요.
허리를 숙여. 조용, 조용, 조용히, 조용히 봐.
에헴, 아.
어? 조용히 말하고 깬다고, 깬다고. 어?
알겠어, 알겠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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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여기서 빨리, 빨리, 저리, 저리, 저리. 자나, 자나. 일로, 일로, 일로 오쇼, 일로 오쇼, 일로 오쇼. 야, 올라가, 올라가 봐, 올라가 봐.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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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에헴.
어? 아니, 이 모양 이상하다니까?
어.
저기 끝에도 잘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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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려 있고, 요것도 기역 모양이야, 기역 모양.
에헴, 비켜보시오, 비켜보시오. 어허, 이거는 오각형이구만.
어. 오각형? 어.
에헴, 아, 이쪽은 이렇게 하면 되겠군.
어, 어, 어. 어, 이거 뭐 어떻게 하면 됩니까? 어?
에헴, 일단 이 기역자처럼 생긴 이 땅부터 계산을 좀 해봅시다. 내려가시오.
어, 알겠, 알겠어. 아! 아, 아, 아이고. 어, 빨리 내려오시오, 훈장.
아!
아유, 아유, 훈장님 나이 생각하셔야지. 어.
어허.
응.
음, 일단 비어있는 부분들은 일단은 신경을 쓰지 마시고 전체 넓이를 한번 구해보시지요.
어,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전체 넓이? 그럼 비어있는 부분을 신경 쓰지 말라는 얘기는, 음, 어.
음, 그러니까 기역자로 보지 말고 여기도 다 차 있다고 생각을 해보시오.
아, 여기도 다 차 있다고? 어, 알겠어, 알겠어.
음.
그러면은 이 가로가 이십, 그리고 세로가 오도도도도, 어, 세로가 이십.
그러면은 이십 곱하기 사백이구려, 사백.
에헴.
어.
그러면 이번에는 비어있는 부분의 넓이를 한번 구해보시지요.
어. 아, 비어있는 부분이 가로가 십이고 세로가 십이니까 어, 백이구먼, 백.
그럼 이제 어떻게 하면 되겠소?
어. 어? 그러면 아, 아, 알겠다, 알겠다, 알겠다. 그러면 사백에서 백을 빼면 삼백이 되겠구먼, 삼백. 어?
음, 그렇죠, 그렇죠.
야!
자, 이거는 이제 쉬운 편인데 저 옆에 있는 밭이 저한텐 쉬운데 음, 음.
야! 어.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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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시, 다시 한번 올라가서 해봅시다. 어?
예.
자, 이제 와보시오, 와보시오.
자네한텐 좀 어려울 수도 있겠소.
아니, 이게, 이게 어려워, 이게. 이게 도대체 뭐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러면은 좀 아까 했던 것처럼 유추를 좀 해보자면, 음, 그리고 저것도 크게 사각형을 생각한 다음에, 어?
예. 음. 자. 오.
옆에 이 삼각형들을 빼면 되는 거 아니요?
오, 똑똑하시군요.
어? 그지, 그지. 잠깐만.
아, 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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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테두리를 큰 사각형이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 삼각형들을, 여기 삼각형들을 다 빼는 거지, 이 네 군데를.
아이고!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그치, 그치, 그치.
아이, 이렇게 칭찬했는데 뭐 떡고물이라도 아니고.
어? 나중에, 나중에. 뭐 이렇게 바라는 게 많아, 어?
아!
바라는 게 많아. 아! 아! 아, 이게 청렴해야지, 이 사람이 이게. 어?
엔, 당신은 응, 한번 해보시죠.
아무튼 내가 한번 해보겠소. 음. 자, 어?
그러면은 왼쪽부터 한번 잘 계산해 보시지요.
어. 왼쪽부터 한번 계산을 해보면, 일단은 큰 사각형의 넓이를 구해야 될 것 같소. 음.
음.
가로가 이십일, 그리고 세로가 열여덟 곱하면은 어, 이십일, 삼백, 삼백, 삼백칠십팔, 삼백칠십팔.
삼백칠십팔이요. 아이, 느려 느려.
그치, 그치. 그럼 일단 삼각형들을 한번 빼보겠소. 음.
오케이.
첫 번째 삼각형은 어, 넓이가 이십오. 오케이. 여기는 육십사, 여기는 오십, 또 여기는 십육.
음. 음. 어흠.
이거를 모두 빼면 어, 어, 이백이십삼이구먼, 이백이십삼.
아, 맞소, 맞소.
아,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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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이제는 계산도 정말 잘하시는군요.
아, 이백이십삼.
음, 이제 모두 이해한 것 같소. 아, 이게 너무 졸려서 나는 이만 가보겠소.
아, 나. 아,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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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가면 되지.
에이.
나를 떨어뜨려. 아니, 저희 훈장! 아이고, 아무튼 뭐 너무 고맙습니다.
에헴.
어, 조심히 잘 들어가시오. 아이고, 나도 졸린데 이거 이만 자러 가야겠다. 아무튼 뭐 훈장님 덕분에 어 내일 와서 좀 생색 좀 낼 수 있겠구먼. 음, 가야겠구먼, 가야겠구먼. 음, 이보시기 자네, 내가 왔다네, 내가 왔다네.
어? 어? 아이고 자네 어제 그리 도망치듯 사라지더니.
음, 음, 음.
에이?
아니 무슨 소리요? 도망은 무슨, 어 가스불이 걱정돼서 간 거라고. 아니 뭐 됐고, 우선은 일부터야 맘 편히 옛날 이야기를 하겠구먼. 음, 땅 넓이부터 한번 재보도록 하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에?
음.
뭐 그 밭으로 가세.
자, 밭으로 가세. 아, 이거 집이 넓어가지고 이거, 와, 이게 크, 대단하네.
<laughs>
이거 물려받은 건가? 저 친구가 이게 능력이 있진 않을 텐데 이게 닭대가리 닭대가리 눌렸는데.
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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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음, 음, 일단은 쭉 보아하니 이 밭의 넓이는 음, 르르르, 어, 삼백이구먼, 삼백. 음, 난 딱 보면 나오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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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달리 사또가 된 게 아니야. 여기는 어 삐리리리리리, 아 여기는 이백이십삼이구먼.
뭐?
이백이십삼. 음? 그럼 두 개를 더하면 오백이십삼이니까 총 볕단은 오십이 묶음만 주면 되겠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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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벌 벌써 아니 이렇게 빨리 계산할 수 있었으면 어제 하면 될 것.
자네. 응? 어? 어? <laughs> 아니 어제는 내가 말했잖아. 좀 정신이 없었다고.
아,
어쨌든 조세는 곡식 오십이 묶음이니 얼른 주도, 얼른 주게나 얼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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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어, 여기, 여기 있다네.
내놔 내놔 내놔. 어?
아.
친구라고 봐주지 않아. 어, 아유 좋네 좋네. 와 많이 받았네.
오랜만에 만나는데 뭐 집에서 밥 한 끼 같이 먹고 가는 거 어떻게나?
어이? 응. 어? 어? 음, 참 뭐 그러고 보니, 아 잠깐 내가 또 오늘 또 가스불을 끄고 왔던가. 아이 걱정이 돼서 이거 버틸 수가 없구먼.
에?
어 아무튼 내가 내가 좀 집에 좀 갔다 올 테니까 시간 나면 다시 들를게.
아니 왜?
어이?
아니 뭐 왜 어디 어딜 자꾸 그렇게?
어? 알겠지? 아니 좀 기야 있어 있어.
아, 어,
뭐 이렇게 자꾸 이렇게 잡았어? 아, 나 갈 테니까 나중에 다시 올게.
그러게.
어.
아, 왜, 저, 왜 저러지?
아이 가자 가자. 아이고 이거 하마터면 이거 에이, 이거, 이거 메모해 놓은 거 이거 다 들킬 뻔했구먼 이거. <laughs> 아이고 아무튼 뭐 정말 힘들었어. 하, 이 세금을 직접 거두려고 하니까 아이 뭐 이거 자존심은 좀 상하지만 이거 이방을 다시 데려와야겠구먼. 음. 일단 이거 이방네 집으로 다시 가봐야겠는디. 이방인의 집이 어디더라 이게. 에헴 거기 이방 있는가. 아이고 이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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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술 가져와. 아, 술. 아니, 이거 사또 이거 어쩐 일로 오셨습니까?
아이 잠깐 이거 좀 이상한 이방.
아,
어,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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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방. 내가 그동안 어 자네에게 좀 너무 미안했네.
아,
응? 아이 내가 직접 이거 세금을 거두러 돌아다녀 보니까 이 세금 걷는 일이 이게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 자네가 얼마나 힘들게 일하는지 내가 이게 몸소 체험을 좀 했지. 아이 뭐 아무튼 아이 내가 너 없어가지고 힘들었다고. 아이 흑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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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이방 없어가지고 내가 이런 나를 용서하고 다시 돌아오지 않겠는가? 거의 구석에 구석에 숨어있지 말고.
아, 아, 아,
아니 왜 자기 집에서 왜 구석에 숨어있어? 일로 나와 나와.
아.
넓은 곳으로 나와. 어? 빨리 나와. 일로 나와 일로 나와. 어 어
그래도 사토께서 많이 깨우치신 듯하고 저도 잘못이 없지는 않으니 다시 돌아가서 열심히 해, 해, 해보겠습니다.
어. 뭐라고? 어? 아이 그 씩씩하게 말해야지. 그렇게 힘없게 말해. 이리 나오라니까 나오라니까. 왜 이렇게 구석에 어, 자기 집에서 이렇게 자꾸 구석에 숨고 그래?
아,
누가 누가 보면 내가 뭐 때리는 사람인 줄 알겠어 이방. 어? 자 아무튼 음 오늘은 푹 쉬고 내일부터 다시 한번 열심히 해보게나.
좀,
음 어때 어때?
예, 사또.
어 허리 피고 허리 피고. 어, 숙이지 마 숙이지 마. 아, 그래 그래 그래. 자 아무튼 가겠네. 내일 보자. 우리 내일 꼭 내일 꼭 보는 거야.
예, 안녕히 가십시오. 네.
알겠지? 확실하지?
확실, 확실하지?
네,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일단 일로 나와봐, 일로 나와봐, 나와봐. 일로 나와. 야, 그 편하게 편하게 나, 편하게 와. 어, 일로 와, 일로 와. 진짜 나와 오는 거야. 나 믿는다, 믿는다, 이방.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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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아이, 구석에 숨지 말고 왜 이렇게 구석에 숨어? 어? 아이, 괜찮아. 이제 내가 진짜 잘해줄게. 그럼 우리 다음에 보자. 안녕.
네, 알겠습니다.
아, 이거 이제 이방도 돌아온다고 했으니 아, 좀 편해질 수 있겠구먼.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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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